사도 바울은 어, 빌립보 성도들에게 어, 기도할 것을 당부하고 있는데, 지금 사도 바울이 처한 환경을 모른다면 그냥 이 본문을 읽고 그냥 기도해야 되겠구나, 아니면 뭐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라는 그냥 그저 희망찬 메시지로 보고 들릴 수 있지만, 사도 바울의 지금 상황은 감옥에 있는 상황입니다. 감옥에서 자신이 당한 핍박과 또 자신의 음, 맡겨주신 그런 성도, 특히 빌립보 성도들이 자신의 뜻을 본받아서 자신과 함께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변론하고 변명하고, 또 형제 중에 다수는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자들도 어떻게 보면 자신과 같이 이러한 핍박과 어, 감옥에 갇힐 수도 있는 상황 속에서 이 세상의 것을 염려하지 말고 오직 하늘의 것을 바라라는 그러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절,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찬양, 뭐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뭐 그 찬양이 이 성경을 구절을 바탕으로 작사된 찬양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간절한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이제 부끄럽지 아니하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온전하고 담대하게 이제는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만 존귀히 되게 여기는 그것이 사도 바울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 안에 사는, 사시는 분이 그리스도이시니까 내 안에 말씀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또 이제는 그 예수님 성령으로 내 안에 와 계시니 이제는 내가 죽는 것도 예수 안에서 죽는 것도 유익하다, 유익하다.
네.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이대로 죽어도 괜찮다. 나는 이 땅에서 바랄 것이 없고 이 땅의 것은 배설물로 여겨지고 나는 오직 그 하늘의 소망이 있지만 만일 내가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이제 내 열매일진데 내가 떠나서, 내가 그러니까 여기 이 땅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나는 더욱 좋다. 좋다. 그러나 내가 아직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서는 더 유익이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당연히 수많은 복음을 증거하고 하늘의 상도 쌓고 이 땅에서 이제는 순교하여서 주님 품에 가는 것이 간절히 바라는 자기, 자신의 소망이지만 아직까지는 내가 이 땅에서 나에게 맡겨주신 성도들에게 내가 전할 말씀이 있고 또 내가 너희들에게 있는 것이 아직은 너희가 유익이다. 유익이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라는 이런 영적 지도자를 통해서 많은 이 시대의 교회들이 살아나고 또 그 뜻을 따라서 예수를 온전히 믿고 예수의 뜻대로 이렇게 변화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할 만큼 했지만 그것에 만족하지 않고 아직은 내가 너희에게 일러주고 또 당부할 그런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것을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서 아직 살아가야 되고 내가 이 땅에서 사는 살아야 되는 목적은 아직은 더 있어야 되는 목적이 뭐냐면 이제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그러니까 성도들이 날마다 믿음 안에서 주님 앞으로 더욱 나아갈 수 있고 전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의 믿음의 성장과 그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기쁨. 그 기쁨이 뭐냐면 항상 말하지만 사람의 육신적인 기쁨이 아니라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이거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린 건데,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쁨이 뭐냐면 이 땅에서 기쁨이 아니라 사도 바울과 이 빌립보 지금 성도들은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소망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와 하나님 앞에서 교제하는 이 기쁨, 그러니까 성도들끼리 뭐 잘 먹고 잘 살고 뭐 수다 떨고 이런 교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이 빌립보 교회가 이렇게 교통하고 있는 이 기쁨을 위하여 빌립보 교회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안다라는 거예요. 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항상 빌립보 성도들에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너희들 내가 감옥에 갇힌 거를 너희도 보았고 또 그 중에서는 몇몇 사람들은 오히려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다는 말을 내가 들었는데 그것으로 인하여 내가 기뻐한다. 그리고 또 그 중에서는 내가 감옥에 갇힌 것을 인해서 또 나에게 해가 될까봐 염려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들었지만 어찌됐든 너희들이 서로 막 뜻이 다를지라도 결국에는 전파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으로 기쁘다는 거예요. 기쁘다.
그러면서 또 하시는 말씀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일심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그러니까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것은 이 땅에서 착하게 살고 양심적으로 살아야 되지만 그거에, 그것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항상 말하지만 그거는 어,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그렇게 살아요. 양심이 있는 사람들, 양심이 있다면, 인격이 있다면 다 그렇게 삽니다. 이 땅에서 다른 종교들도 심지어 뭐 다른 종교를 넘어서 어, 이 이단 사이비 신천지에서도 뭐 너네 전도하기 위해서는 뭐 니네 부모라도 패라, 패서라도 데리고 와라 뭐 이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의 신앙의 그런 뭐야죠, 자랑거리가 내가 이 땅에서 음란하지 않고 내가 이 땅에서 뭐 돈 횡령하지 않고 요 정도라면 그럼 도덕 선생님을 하셨어야죠. 그럼 도덕 선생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디 나가서 봉사활동 열심히 하시고 살면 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그건 기본이라는 거예요. 기본. 우리가 믿음의 덕을 세우고 우리가 이 땅에서도 착하게 사는 건 기본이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러니까 그것을 왜 하냐 그러면 그러면 이 땅에서도 내가 왜 착하게 살고 왜 믿음의 덕을 세워야 되냐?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신 그 말씀은 내가 지켜야 되고 하나님께서 하라 명령하신 그 말씀은 내가 따라야 되기 때문에, 왜냐?
아멘. 아멘. 아멘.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또 내 하늘의 상과 또 내가 혹여라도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서 내가 이 세상에 흘러 떠내려갈까, 이것을 우리가 날마다 생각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생각하고. 그래서 이것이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그 생활이라는 거죠. 생활. 그래서 우리는 일심으로 서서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우리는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라라는 겁니다. 협력.
아멘.
협력하지 않고 한 사람이 튀고 나는 이곳에서 이 사람들이 수준이 안 맞아서 못하겠네. 이 사람들과 내가 신앙의 수준이 안 맞아서 나는 이곳에서 신앙생활을 못하겠다. 아니면 내가 이 사람들과 이 세상에서도 수준이 나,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나는 이 사람들이랑 교회에서 한 기관, 한 부서를 할 수가 없다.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날마다 협력해서 내가 부족한 것이 있다면 다른 성도가 나의 부족함을 채워줄 것이고, 또 다른 사람의 부족함이 내 눈에 보인다면 그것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그것을 안주거리 삼아서 남들과 어, 씹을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고 저 사람의 이 부족한 부분, 이 우리 기관에 이런 부분이 부족해서 조금 문제가 있구나.
아멘.
그러면 내가 솔선수범해서 그 부족함을 채우고 내가 솔선수범해서 그 부족함을 남들이 알아주길 원해서가 아니라 하나님만 아시면 족하다. 그리고 내 영혼의 상이 된다면 나는 그것으로 족하다. 이렇게 그 부족함을 채우고 서로 협력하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아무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를 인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저희에게는 멸망의 빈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빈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러니까 이렇게 협력을 해서, 그러니까 한 사람이 신앙생활을 혼자 힘으로, 또 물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의지한다 하지만 내가 혼자 기도하고 혼자 말씀을 보고 혼자 무언가를 해서 또 혼자 이 고난과 핍박을 이기는 것은 굉장히 힘든다, 힘들다, 힘들다.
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서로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신앙을 위하여 협력해서 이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 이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나 혼자는 두려울 수 있어요. 나 혼자는 누군가가 나를 중상모략하고 누군가가 나를 야지하고 핍박하고 나의 전하는 복음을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해코지할 때 혼자는 두려울 수 있어요. 의기소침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한 교회 안에서 서서 협력을 한다면 이 일을 두려워하지 아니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원하는 거예요. 협력해서 너희를 대적하는 자들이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저희는 멸망할 자요 너희는 구원받은 자들이니 하나님께로부터 너희는 난 자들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뿐 아니라 또 예수님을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신다라고 이십구 절에, 일 장 이십구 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읽어드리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면 이제 그 신앙의 단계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단계가. 처음에는 당연히 초신자로서 남들에게 섬김을 받아야 되고 남들의 사랑을 받아야 되고 또 양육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서 이제 배워나가야 되는 그런 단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순간에 단계가 지나면 교회에서 나에게 또 일이 주어지고 뭐 내가 큰 일은 못하더라도 교회에 충성할 거리, 뭐 나가서 같이 노방전도를 이제 시작한다든가, 아니면 교회 청소를 뭐 시작한다든가, 또 뭐 아줌마들은 뭐 교회에서 어 식사, 식사 충성을 뭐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 하다못해 화장실 청소라도, 아니면 전도지를 접는 일이라도, 이렇게 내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몸된 교회 충성한 일거리가 또 이렇게 생기는 그런 단계가 있고, 또 거기서 성장을 하면 또 이제 영혼을 맡는 것이 가장 귀한 일이죠. 교회에서
아멘.
<clears throat> 영혼을 섬기고 내가 기관을 맡고 부서를 맡고 부서에서 뭐 부장을 맡고 아니면은 뭐 회장을 맡고 기관장을 맡고, 그래서 영혼을 살리고 뭐 심방을 다니고, 이제는 나보다 연약한 자들을 내가 이제는 양육을 하고, 나오지 않는 자가 있으면 연락을 취하고 그래도 전화를 안 받으면 가서 심방을 하고 권면을 하는 이런 또 교회 안에서의 직분을 맡을 수 있고, 또 어떤 자들은 더 나아가서는 어 정말 이제는 사역자의 길을, 그래서 뭐 전도사, 부사역자, 아니면 뭐 담임, 담임 전도사, 담임 목회자, 담임 목사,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교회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는 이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너희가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 그냥 믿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위하여 또 그의 교회를 위하여 또 이 복음이 증거되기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고난을 우리에게 이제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고난하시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핍박이 없을 수가 없는데 예수님께서 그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핍박을 받을 그릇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 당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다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시험 당할 쯤에, 그러니까 넘어지고 이제는 끝인가 보다 싶을 쯤에는 반드시 피할 길을 내신다 그랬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이 있고 핍박이 있다면 내가 그만큼 그릇이 하나님 앞에 되었다라는 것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감사할 수.
아멘.
그러니까 어 우리도 신앙생활을 한 교회에서 해봤지만 뭐 목사님이나 우리가 처음부터 교회 와서 은혜 받았다고 해서 교회 작업을 시키고 너 이젠 뭐 해 하지 않아요. 다 단계별로. 왜냐, 할 수 있는 이제 때가 됐고 그릇이 됐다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이제 때가 됐고 언제까지 어린아이처럼 살 수 없고 너희, 너가 이제 은혜 받았다면 이렇게 해야 너희가 믿음이 자란다 라고 여겨주시니까 뭐 이런 거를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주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물은 가만히 있으면 썩듯이 우리의 신앙도 사실은 고난이 없으면 썩는 거예요. 썩는 거. 우리가 고난이 없었으면 얼마나 좋, 없으면 좋죠. 교회를 개척해도 처음부터 오십 명, 그 다음 주는 백 명, 그 다음 주는 오백 명, 그 다음 주 천 명 온다면 얼마나 행복하고 좋겠습니까? 그러나 사람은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것은 항상 교만만 나오고, 교만. 겸손할 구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고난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라는 거예요. 유익.
아멘.
왜 유익이냐? 우리의 교만에서 죽게 될 것을 이 고난으로 눌러, 눌, 누르는 거예요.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고난당하는 것이 유익이라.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그 율례를 우리가 배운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또 우리가 고난을 당해, 당할 때, 고난을 당하는 것은 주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더욱 하나님을 부르시라는 그 부르심으로 인한, 어, 기도로, 아, 기도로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를 돕고 싶으신 그 하나님의 뜻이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된다는 것. 부르짖게 된다. 그래서 이 고난을 우리가 당하고 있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내가 잘못해가지고, 어, 내가 성격이 괴팍하고 내가 싸가지가 없고 해가지고 이렇게 욕을 먹고 손가락질 당하는 그런 고난, 그건 고난이 아니라 뭐 결과죠. 내 행동에 따른 결과. 근데 그런 거 말고 정말 내가 복음을 위하여 당하는 고난이 있다면 기뻐하시고, 기쁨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으면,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뭐라고 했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말을, 이 성경 구절을 어, 이렇게 하나님을 잘 모르는 상태로 이 구절만 들으면, 아, 그래, 희망차게 기도. 물론 희망차게 기도해야 되지만 기도할 수 없는 가운데에서도, 가운데에서도 기도할, 기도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감사할 수 없는 그 가운데에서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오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그 평강이, 그 화평이, 그 평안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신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마음에서, 또 우리가 생각을 지키지 못할 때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아버리는 이러한 일을 해버리는데, 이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는 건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믿음을 보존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떨어지지 않게 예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수 없는 가운데에서도 기도하고 감사할 수 없는 가운데서 감사할 때 우리의 믿음은 굳건히 주님이 지켜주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에게 고난이 있다면 기뻐할 수 없을 거예요, 처음에는. 하지만 우리가 또 기도하면서, 다 기도하시는 분들이니까 기도하면서 기쁨을 주세요. 나에게 감사할 것을 주세요. 그럼 내가 구원받은 것에 감사, 내가 구원받은 것에 감사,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어느새 성령께서 자연스럽게 내 안에 이러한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올라오는 그런 감사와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의 마지막 일 장 마지막 삼십 절의 말씀에 너희에게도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 신앙을 지키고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싸워왔는지 그 싸움이 너희에게도 있을 거야. 그런데 너 내가 하는 거 봤지? 너 내가 신앙 어떻게 지키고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는지 봤지? 이제는 또 너희가 내 안에서 듣고 듣는 바니라. 듣고 너희도 똑같이 그 싸움을 싸워가라라는 겁니다. 싸워가라. 그래서 성경 구절 한 구절 읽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자면 또 사도 바울이 이제 그 로마 교회에 편지하는 장면 속에서 이제 엄연히 다른 교회예요. 다른 교회. 그러나 이때 처한 상황이 사실은 지역은 달라도 다 예수는 이때 예수님이 죽은 지 한 대략 한 삼십 년 정도밖에 안 됐을 때니까 어, 예루살렘 일대를 어, 떠들썩하게 했던 이때는 종교라는 것이 지금처럼 어, 그냥 한 부분 정도가 아니라 이 당시에는 종교가, 그러니까 특히나 이런 하나님에 대한 신앙, 이 종교가 나라를 다스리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 예루살렘을 떠들썩하게 했던 한 청년이 결국엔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 판결을 받아 죽었습니다. 근데 그 사형을 당한 자의 복음을, 그 말씀을 전한다라고 했을 때 어느 지역이든지 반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목숨을 걸지 않으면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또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편지하기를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에서는 계속 이러한 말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만 다시 보면 우리의 현재의 고난이 어? 너희들이 믿음을 지키고 신앙생활을 하기 위하여 당하는 고난이 분명히 있을 건데 이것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갈 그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갈 그 영광과는 비교 자체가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우리의 받을 영광도 이 고난과 어느 정도 또이또이 정도라면은 차라리 나는 고난도 안 받고 영광도 안 받겠다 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가 이 당하는 고난, 우리가 받은 구원에 비하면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감사할 것은 어, 이 땅에서도 뭐 그런 말을 하잖아요. 비트코인 넣어놓은 사람들은 뭐 돈이 복사된다. 뭐 내가 천만 원을 넣었는데 갑자기 돈이 일억이 돼 있고 이억이 돼 있고 이것을 뭐 돈이 복사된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 그럼 우리는 구원받은 겁니다. 근데 우리가 고난을 받고 계속 고난을 받는 것은 이 고난은 우리의 하늘의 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하늘의 상은 계속 커지고 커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현재 고난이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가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고난을 받아. 그럼 힘들다고 할 수 있겠지만 하늘에는 우리의 상이, 이 영광이 계속 커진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고난 속에 고난 뒤편에 있는, 고난 뒤편에 있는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 동시에 하늘에서는 내 집이 또 처소가 상이 면류관이 계속해서 준비된다는 사실을 망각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힘들고 또 어렵고 또 뭐 우리가 무시당하고 복음을 전하다가 온갖 일을 당할 수 있지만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안에 감사하며 감사하며 우리가 오늘 기쁨과 감사로 주님 앞에 기도하여서 우리가 또 당하는 시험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면 주님 앞에 해결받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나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나에게 어려움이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 교회가 또 이제 복음을 증거하다 장차 또 어려움과 고난을 안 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내 하늘나라의 영광임을 확실히 알고 또 우리 교회가 잘 가고 있다라는 뜻임을 확실히 알고 어떠한 핍박과 고난이 오더라도 우리는 담대하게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 성도들처럼 담대하게 서로 협력하여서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